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 마시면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체내 독소 배출, 혈관과 장건강 증진 등 신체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마실 경우 소화불량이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복에 마시는 물로 인해 장질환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걸 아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물부터 마시게 되면 입속에 있는 수많은 세균을 함께 삼키게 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는 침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입안이 건조해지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죠. 그래서 가글 없이 바로 물을 마시게 되면 입속 세균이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위산에 의해 세균이 제거되지만 구강 건강이 좋지 않아 치주염 등이 있을 때는 장내 미생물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염증성 장질환이 생길 수도 있죠. 따라서 물로 입을 한두 번 헹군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마셔야 해요. 찬물을 마시게 되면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이 저하되므로 심혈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답니다. 혈관은 새벽이나 아침에 수축하기 쉬우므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나 고혈압 등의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나 찬물을 피해야 합니다. 고령자의 경우에도 기초대사량이 저하된 상태에서 갑자기 찬물을 마시면 체온이 떨어지고 혈류량이 감소해 혈관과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시는 물 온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체온과 비슷한 삼사십 도의 온도가 좋습니다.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수시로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이롭답니다. 우리 몸의 적정 체온은 삼십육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입니다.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기초 체온이 정상 범위보다 낮아지면 암세포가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된다고 해요. 일본의 암 전문의 요시미즈 노부히로 박사는 암 환자 대부분의 체온이 정상보다 낮은 삼십오 도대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사람의 체온은 나이 들수록 낮아지기 때문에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따뜻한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네요. 아침 공복에 물 마시는 방법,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급하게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면서 흡수시켜야 해요. 물도 씹어 먹어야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진짜로 물을 씹어서 먹으라는 뜻이 아니고 그만큼 천천히 마시라는 의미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마셔야 위나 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체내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아침 공복에는 커피나 차 말고 맹물을 마시세요. 눈 뜨자마자 커피를 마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잠을 깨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이뇨작용으로 몸의 수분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커피는 위산 분비를 늘리고 위점막을 손상시켜 속쓰림을 유발하기도 하죠.
요즘 아침 공복에 레몬수 마시는 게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산뜻한 향과 맛으로 기분을 전환하고 피부 건강 개선과 신진대사 활성화 등 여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커피와 마찬가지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의 산성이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 맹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내해드린 이런 방법으로 아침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우리 몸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답니다. 첫째, 신진대사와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죠. 더불어 림프계 순환을 촉진해 면역세포 활성화에도 기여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높아진 혈액의 점도가 물을 마심으로써 묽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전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죠. 체내에 따뜻한 물이 공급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 흐름이 개선되어 혈압을 낮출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심혈관 기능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운동 촉진 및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은 꼭 따뜻한 물을 섭취하세요. 그래야 체내 흡수가 잘 되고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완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 두뇌 활동을 촉진합니다. 우리의 뇌조직은 칠십오 퍼센트가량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수분이 부족하면 집중력과 인지능력이 저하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물은 얼마나 마시는 게 좋을까요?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하면 피부 건조, 두통이나 피로감, 집중력 저하 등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물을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 전해질 불균형으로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은 혈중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져 두통이나 구토, 피로감 등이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 물을 많이 마시면 부종이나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이 약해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도 식사를 할 때 물을 과다 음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위액이 감소하고 소화 효소도 희석되어 소화불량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에 물 섭취량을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의 물을 마시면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일 점 팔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적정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 활동량, 기후 환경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의 효능과 올바른 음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 돈 안 들이고 간단하고 쉽게 건강 관리하는 방법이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물로 입을 헹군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장과 뇌기능 개선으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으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